이제 첨단 기술들이 적용되니 꼼짝없이 단속이 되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바로 최신 에이아이 기술, 드론을 통해 물샐 틈 없이 단속을 펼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시니어 정보의 모든 것, 걱정마엄빠 둘째 아들입니다. 요즘 날씨가 선선해지면서 산으로 들으로 다니기 위해 고속도로를 이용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 고속도로 다니기가 앞으로는 만만치 않아질 전망입니다. 바로 최신 에이아이 기술, 드론을 통해 물샐 틈 없이 단속을 펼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예전에는 단속 카메라 앞에서만 속도를 줄이는 방법으로 과태료를 피하곤 했었는데 이제 첨단 기술들이 적용되니 꼼짝없이 단속이 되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도대체 카메라조차 못 봤는데 어떻게 단속이 되고 있는 것인지 저희 걱정마엄빠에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돈과 관련된 중요한 주제이니만큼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만 꼭 부탁드릴게요. 오늘의 걱정마엄빠 지금 시작합니다. 요즘 에이아이나 드론과 같은 최신 기술에 대해서 많이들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 기술들을 좋게 쓰면 많은 편리함을 가져다 주지만 동시에 불편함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기술들의 활용성이 높아질수록 감시 또한 늘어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이 최신 기술들이 고속도로에 적용된 최근 사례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한국도로공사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전국 주요 고속도로 톨게이트에서 최첨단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여 지자체 및 경찰청과 함께 집중 단속을 실시했다고 하는데요. 에이아이로 단속을 한다니 어떤 내용인지 저도 궁금해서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상세한 단속 내용은 이렇습니다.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이달 십일까지 오산, 여주, 서청주, 남청주, 군산, 광주, 마산, 포항과 같은 전국 주요 톨게이트 여덟 곳에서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여 합동 체납 차량 단속을 했다고 합니다. 이번 합동 단속에는 총 칠십 명이 투입되어서 고속도로 통행료와 세금 및 과태료 체납, 불법 명의 차량까지 동시에 단속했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기술이 적용되니 참 다양한 단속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다는 걸 느끼셨을 겁니다. 또한 이런 다양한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 단속을 진행해보니 그 효과가 뛰어나다는 것 또한 증명이 됐다고 하는데요. 해당 기간 도로공사는 체납 통행료 오천삼백만 원을, 팔 개 지자체는 자동차세 구백만 원을, 경찰은 과태료 사백만 원을 각각 징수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액 체납 및 불법 차량 육십이 대에 대해 강제 견인 및 계도 조치를 시행했다고 합니다. 십삼 일 정도 시행을 한 것 치고는 굉장히 효과적인 수치였다고 하는데요. 이번 합동단속의 일 등 공신은 한국도로공사에서 직접 개발한 인공지능 경로 예측 시스템이었다고 합니다. 이 시스템이 활용되어 단속의 효율성을 한층 높였다고 합니다. 이 시스템은 통행료 체납 차량이 고속도로에 진입할 때 해당 차량의 통행 이력과 패턴 등 데이터 간 연관성을 분석해 이동 경로와 예상 출구 톨게이트 정보를 체납 징수반에게 제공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어디로 갈지 체계적으로 분석해버리니 빠져나갈 구멍이 없었다는 것이죠. 더 상세한 순서는 이렇습니다. 차량이 고속도로에 진입하면 에이아이가 데이터를 분석하여 체납 징수반에게 예상 출구 및 소요시간 등을 문자로 알린다고 합니다. 그때 체납 징수반이 예상 출구 지점으로 이동해서 대기하다가 현장 단속을 하는 방식입니다. 이제 기술의 발달로 더 이상 빠져나갈 구멍이 없으니 단속 전에 미리미리 납부를 하시는 것만이 현명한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한편 기술의 발달로 모두가 안전해질 수 있는 소식도 있습니다. 이제는 에이아이로 화물차의 적재 불량을 쉽게 단속할 수 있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사람 눈으로 일일이 모든 차량을 확인했는데요. 하지만 이제는 에이아이가 의심스럽다고 분류한 차량만 들여다보고 적재 불량 여부를 판별할 수 있게 됐습니다. 에이아이가 사람보다 꼼꼼하게 잡아내다 보니 적발 실적도 늘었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시스템을 도입한 열아홉 개 영업소는 올해 삼천팔백육십삼 건을 적발했는데요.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이 점 사 배로 늘어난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정확도도 크게 높아졌는데요. 지난해 오, 칠월 실제 과태료가 부과된 비율은 사십 점 팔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올해 같은 기간에는 팔십이 점 일 퍼센트나 됐다고 합니다. 이렇게 잘 잡아내는 에이아이 기술이 있다 보니 적재 불량으로 인한 안전사고가 크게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에이아이 카메라가 고속도로 파손을 찾아내는 데에도 활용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에이아이 카메라가 장착된 포장 파손 자동 탐지 장비를 도입했다고 하는데요. 다양한 포트홀 사진을 학습한 에이아이 카메라가 승합차에 부착되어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달리면서 세개 차로의 도로 파손 여부를 실시간으로 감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 삼십여 분간의 테스트 동안 네 개의 포트홀을 잡아냈다고 하니 성능만큼은 정말 우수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에이아이 기술들은 단속도 하겠지만 한편으로 안전한 고속도로 주행을 돕기 위해 활용되기도 한다는 사실 꼭 기억해주세요. 오늘은 고속도로에 도입되는 최신 에이아이 기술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도로공사 관계자는 에이아이 활용 예측 단속을 더욱 발전시켜 하이패스 무단 통과 등 고의적 통행료 체납에 강력히 대응하겠다고 말했다고 하니 앞으로 에이아이가 더 활발히 적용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듯 앞으로도 빠르게 변화하는 고속도로 소식들을 저희 채널에서 계속 전달드릴 테니까요. 내용 놓치지 않으시도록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